어. <laughs> Gimme, gimme. One, two, thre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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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I'm sorry.
어디 줄이세요?
어.
십칠 일 동안 천삼백 명이 함께한 정토의 출가 프로그램 인도성지순례. 마지막 여정은 이곳 상카시아에서 세계 평화를 기원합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있어요. 자, 석가족으로부터 받은 짜이. 자, 우리가 차량별로, 조별로, 조별로 나누어서 계속 들고 다녔던 어, 밥솥입니다. 밥솥. 네. 밥솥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여행을 마치고 순례를 마치고 남은 것들 다 기증했던, 네, 티셔츠 세 장 중에 한 장, 두 장은 반납하고 있습니다. 네, 라면, 뭐 기타 의약품 다
상카시아에는 석가족의 후손들이 많이 산다. 인도에서는 샤카라고 하며 한자로 음역한 말이 석가이다.
우리가 나중에 저녁에 먹을 거 지금 공양 준비하고 있습니다. I will try. I will try it. One more time. 어. <laughs> Gimme, gimme, gimme. Gimme. Gimme, gimme.
아, thank you. One, two, three. 오! <laughs> I'm sorry.
오늘은 순례의 마지막 행사 회향식이 있는 날입니다. 지금 불만이라면 돈이 많더라도 불만이다 라는 법문이 있었습니다. 인도 사람들을 보면서 자신이 한국에서 얼마나 왕처럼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봅니다.
पर चढ़ने जैसा मन के बारे में बारे में मोजक बहुत सबसे अच्छा मौसम।
어.
인도의 개들은 사람들이 자기를 밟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나 보다. 풍악소리 울려 퍼지는 곳에서도 한참을 자고 있었다.
아, 먹어요. 손으로 먹어요, 손으로. 인도 음식 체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숙소 왔습니다. 아, 열쇠. 이게 열쇠입니다. 아우, 아우, 도착했어.
그리고 오토바이가 앞뒤로 남바가 있어요.
아, 아,
저게 맞아. 오토바이 원래 앞뒤가 있어야 돼. 우리나라 앞에는 차 남바가 없거든.
네.
그러니까 뭐 카메라 있어도 막 무속적으로 달리잖아요. 사고가 나간다고.
아, 그렇구나. 음,
안에 가게 안에 불 안 켜놨지요.
네.
불도 없어, 그죠?
아, 그렇네.
아, 이제 델리로 왔으니까 이런 게 또 보이네. 달구지 안 보이죠? <laughs>
아, 차도 안 보이고요.
예. 어우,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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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오케이. Thank you.